일단 자기장 좀 보자. 시원하게 <laughs> 서열 정리 한번 하고 나가죠. 아가가.
내 이럴 줄 알았어.
<laughs> 한 발 맞아야지 형님. 으악! 일단 나부터 살려. 아,
<laughs>
안 돼.
아까의 복수다. 야!
<laughs>
아! 오오오오오!
어? <laughs> 맨날 저 맨날 저.
오오오오오! 안 돼!
어, 컷, 컷.
<laughs> 아, 진짜. 넌 이미 죽어있다.
진짜 스님까진 몰라도 저건 형은 내가 죽어도 이긴다 진짜.
야, 내가 너 그냥 찌바르지, 그냥.
어? 잠시만, 나 잘못 내렸어. 나 여기 내린 줄 알고. 미안.
어이구! 아이고, 형님.
아,
형님. 나 마우스가 이상해. 진짜로.
에헤이.
야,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오렉이잖아.
그러네. 예, 신고합니다.
나이스!
저님 개피네?
아! <laughs> 야!
멍청한 것.
이거를 이렇게 죽여?
멍청한 것. 근데 저는 좀 너무 작지 않을까?
쫄리세요? 쫄리면 하지 마시던가요.
아니, 형이 쫄린, 아니, 형이 지잖아. 아니, 형이 지잖아.
쫄리면 하지 마시던가.
걱정해서 그렇지.
아까 전에 뭐 맵핵처럼 플레이하시더니 그거.
아, 그거 꺼도 형보다 잘해.
진짜. 쓸데없는 자신감은 또.
아니, 형이 질까봐 그렇지. 내가 또 걱정해주는 거잖아, 이게 또.
또, 그랬다, 그랬다, 또, 그랬다.
저 석궁임. 자, 이거 대박 친 거 아닙니까? 안 되네. 어?
어?
어? 쳐?
쳤는데. <laughs> 도노네.
어.
꼬냐, 꼬냐, 꼬냐.
<laughs>
<laughs>
꼬면 오시던가.
맞아.
망했다! 와, 너무 이거 맞아, 여기.
그 선생님 스피커 쓰.
어?
방구 뽕! 방구 뽕! 방구, 방구, 뽕! 뽕! 죽어라! 오케이, 좋았어, 좋았어. 그런 거 좋아.
온다, 온다, 온다.
아, 피가 너무 없었어, 근데.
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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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더 맞아.
이번 밤에 1등 해볼까요?
아, 나 M4도 있는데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?
잠시만요. 괜찮아? 괜찮은 것 같아?
스카 M4.
완전 괜찮은데?
진짜.
안 돼!
이거를 꼭 하고 싶었다. 이건가? 나는 널 죽일 거다. 일로 와.
안 돼.
나는 죽는다. <laughs>
어? 그럼 안 돼.
옥슬아, 그러면 안 돼. 야, 다슈야, 총 나왔어, 너?
권총. 그래. 권총이 이제 닦으러 올 거지? 에휴, 우리 사람 약한 것만 봐서.
다슈야, 다슈야.
응.
그게 아니라 너 1층에 샷건 있었어. 그리고 난 그 건물 안에 있어.
나 일부러 안 먹은 거야. 그거 총 나올 줄 알고. 아, 잠시만요. 죄송해요.
안녕하세요. 오!
개못해 진짜. 난 죽어. 뺏고.
오, 고인물 스킨. 고인물 스킨. 스킨 아니지. 스킬이지, 스킬. 고인물 스킬. 선생님 위로 올라가요, 그냥. 건물 안으로 들어가고.
조용해라.
좀 잘해. 자기도 건물 들어가는 거 봐. 좀 잘해. 좀 잘해.
이 총알이.
제대로다, 제대로다!
오! 오!
제대로다!
아, 눈이 안 보여요! 원, 눈이 안 보여요.
<laughs>
<laughs> 아, 너 죽이지 마요.
개무서워, 개무서워.
아, 뭐야. 아니, 재장전을 왜, 아, 나 진짜.
<laughs>
습관적으로 이거 눌렀어.
다시 이거 안 되겠네, 이거.
아니, 나 진짜 습관적으로 R을 눌러버렸어. 마.
고고고.
내가 장충체육관, 관장님이야! 야, 장충체육관 관장님이야!
안 돼!
그래, 주먹으로.
헐라라 무빙. 핫! 자!
아!
아, 아, 아.
아, 망했어. 나이스.
<laughs> 넘길 수 없다.
오!
끝났는데.
아!
<laughs> 나와요, 나와요.
아, 야, 역대급이다. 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. 아, 수고.